안녕하세요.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일이. 더도 덜도 말고 오늘만 같아라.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날이고 어른들한테는 사실 조금 힘들었었던 어린이날, 오늘 잘 보내셨습니까?
5월 하면은요, 어린이날을 시작으로 해서 어버이날, 스승의 날, 성년의 날, 또 부부의 날까지 있잖아요. 5월은 잊고 있던 감사함을 새삼 되새기게 되는 그런 달인 것 같습니다.
그날 딱 하루만이라도 그 의미를 되새기고 감사함을 전한다면 누구보다 행복해지는 건 내 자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아유, 그 감사함 정말 저도 좀 넉넉하게 주변에 표현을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이 지갑이 얇아서요. 아이고, 올해는 부부의 날도 있지 않습니까? 여보, 올 한 달만이라도 용돈을 좀 넉넉하게 좀 주면 안 될라나? <laughs>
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, 부산의 한 야외 스케이트장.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 어디선가 바람을 가르며 나타난 한 남자.
누구신가?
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
아,
SBS에서 오셨어요?
무슨 일 때문에 저희 오라고 하셨어요?
제 인라인을 좀 타거든요. 제 또래는 못 따라올 정도로 제가 잘 탑니다. 잘 찍으세요. 놓치면 안 돼요.
다짜고짜 뭔가를 보여줄 기세로 다시 쌩!
오, 진짜 밟고 오는 것도 뒤로.
잘 타긴 잘 타는 것 같은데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지켜봐도 제작진이 꿈꿨던 주인공으로는 좀 척하쉽네. 아쉬워.
다 보여주신 거예요?
예, 다 보여드렸습니다. 잘 찍으셨어요?
예, 찍기는 다 찍었어요.
아, 이제 방송 나오면 되겠네요.
어이? 아, 이게 참말로 끝이라요? 세상에 어째 이런일이. 눈물을 머금고 철수하던 제작진.
어? 잠깐만, 저 신발.
근데 그 순간 제작진의 눈을 번쩍 뜨이게 만든 것이 있었으니 여기 뭔겨?
우와. 잠시만요.
우와.
이거 뭐예요, 이게?
<laughs> 이 신발.
예?
신발이잖아요.
구두 굽을 계단처럼 층층이 쌓아올린 요요요 요상한 모양의 통굽. 그 아찔한 높이는 보면 볼수록 놀랄 노자요.
저런 거는 잘 안 팔아요. 못 본 것 같은데.
이거 신고 다니세요?
저거 누가 사겠어요?
집에 갈 때도 안 불편하세요?
안 불편하죠. 달리기도 할 수 있어요.
헛돌 보기만 해도 묵직한 신발을 신고 전력 질주 달리기까지. 하구만. 그렇게 뛰면 무릎이랑 발목이 억수로 아플 것 같은데.
발목 안 아프세요?
발목 안 아파요. 이 신발 신은 지가 한 15년 정도 됩니다.
늙음하게 높디 높은 통굽으로 새 삶을 찾았다는 이상열 할아버지. 웬만한 높이의 신발은 이제 쳐다보지도 않는다고.
저렇게 높은 걸 신다가 나중에
다른 사람보다 키가 작았는데 이마침 높아지니까 키가 큰 기분이죠. 신이 나잖아요.
이 안에 깔창까지 있네.
안에?
아, 안에 또 있어요.
키가 얼마나
얼마나 높아진 거예요?
제가 키가 재보질 안 해서 저는 키가 좀 작아가지고 뭐 별로 재봐야 뭐 그 키가 그 키니까 재보질 안 했지요. <laughs>
그 어떤 키도 up 시켜주는 인라인과 통굽. 할아버지에게는 키뿐만 아니라 자존심까지 높여주는 소중한 신발들이다. 익숙한 모습으로 사뿐사뿐 어딘가로 향하는 할아버지. 계단을 오르는 모습은 아슬아슬. 만일의 사태를 위해서 난간을 꽉 붙드는 것은 필수라고.
여자들도 저렇게 높게는 안 신거든요.
더 높게, 더 자신있게 남다른 걸음걸이로 통굽 워킹의 진수를 보여준다. 할아버지의 발목보다 두꺼운 굽으로 통 크게 내딛는 발걸음이 어째 좀 불안불안한데.
무겁지 않을까요?
무겁겠죠.
근데 저는 힘들지는 않습니다. 불편하고 그런 걸 못 느낍니다.
전혀?
네.
예전에 맛보지 못한 위쪽의 맑은 공기가 느껴지니 그 기분은 최고. 통굽 없이는 이제 집 밖으로 한 발자국도 나오기 싫을 정도다.
발만 보여요.
거리에 나섰다 하면 모두가 아래로 아래로 시선 고정. 연예인도 울고 갈 인기란 겁니까?
힐이에요? 예? 아저씨 힐 신는 거예요?
아니요, 구두예요.
누가 봐도 그 높이의 차이는 확연하게 한눈에 드러난다.
아, 두 배는 되겠다, 뒷굽이.
발목 아플 것 같은데요?
저 지금 <laughs> 못 신을 것 같아요.
예?
<laughs> 너무 높아요.
그 느낌은 어떨지 궁금함에 일단 신어보는데.
저거 여자들도 신으면 이상할 것 같아요.